안녕하십니까, 전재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아, 굴레를 사용하지 않고 예, natural riding, riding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나요? 아무튼 예, riderless riding을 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아, 방금 시작은 어, 굴레를 사용하지 않고 어, leg yielding을 조금 어, 훈련시켜 봤고요. 또 지금은 예, 평보 pirouette를 훈련시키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항상 아, 말이 조금이라도 잘했다고 하면 예, 칭찬을 많이 듬뿍 해주는 것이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왼쪽으로도 pirouette. 자, falling out이 조금 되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예, 정리해서 좀 더 정확한 pirouette를 해보려고 예, 합니다. 아, 아까보다는 훨씬 뒷다리가 더 falling out 덜 되고 훨씬 예, 좋은 모습으로 pirouette 했고요. 다시 또 반대로도 예, 신경 써서 어, 평보 pirouette를 해봅니다. falling out 안 되게. 네, 역시 아, 아주 좋았습니다. 예, 우리는 보통 굴레를 사용하고 하지만 굴레를 이렇게 사용 안 하고 하는 것도 말한, 말이 그 사람의 부조를 굉장히 잘 알아듣더라고요. 금방 정지하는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자, 이제 평보 훈련의 하이라이트를 지나서 이제 속보 훈련을 하면서 또 속보 훈련에서도 이것저것 마장 마술 종목에 있는 어, 과목들을 한번 연습해 봅니다. 자, 속보하다가 정지, 다시 rein back. Rein back 아주 좋죠. 굴레를 사용하면은 어, 재갈을 물린 상태에서 그, rein back을 하면 말이 재갈하고 반항하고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지금 재갈이 없으니까 너무 똑바르고 굉장히 리듬도 굉장히 예, 아주 잘 사박자, 아, 네 박자로 아주 잘 나오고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D클래스에서 있는 예, 사만곡 그리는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 물론 아주 디테일한 모습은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만곡을 그릴 수 있다는 것 자체로 아, 큰 만족감을 예, 느끼고 있습니다.
자, bridleless riding을 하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말이 많이 뒷받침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역시 훈련을 통해서 어, 가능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 훈련보다 더 중요한 거는 평상시에 얼마만큼 어, 말에게 어, 신뢰감을 주느냐가 굉장히 큰 관건인 것 같아요. 예, 갈릴레오 마주분께서는 아, 제가 이곳에 오시기, 오기 전부터도 여기 회원으로 계셨는데, 아침에 굉장히 일찍 출, 일찍 나오셔서, 출근은 아니죠. <laughs> 일찍 나오셔서, 예, 말을 끌고, 예, 방목장으로 가셔서, 방목장도 또 펜스가 없는 그 방목장에서 그 풀어놔도 갈릴레오가 도망도 안 가고 많이 뛰지도 않고, 예, 풀 먹방만 아주 열심히 합니다. 풀, 풀도 아주 잘 먹고 있고요. 아주 그래서 그런지 요즘 또 에, 봄이라서 좋은 풀들이 많이 나와서 그런지 건강이 아주 아주 훌륭하게 예쁘게 지금 근육 형성도 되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그런, 그런 아마 마주님과의 그런 끈끈한 신뢰감, 예, 그게 이게 bridleless riding을 가능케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속보하다가도 정지해서 rein back도 하고, 또 지금은 이제 구보 영상인데요. 구보로도 이렇게 음, 여러 가지 아주 기본적이지만 마장마술 과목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주님께서는 구보가 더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bridleless riding을 이렇게 하시면서도 차라리 어, 구보가 속보보다는 더 불안하지 않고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저도 그런 느낌 조금 느꼈고요. 대신 이제 속보는 여러 가지 과목들을 좀 더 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아, 이 영상에서는 그 모습이 많이 없지만은 평보를 저는 항상 길게 하면서도 평보에서 뭐 레그 엔딩이라든가 이런저런 거를 많이 예, 훈련하고 있는데, 지금 구보로 원운동, 큰 원운동도 쉽지 않은데 지금 아주 작은 원운동들을 계속해서 예, 훈련시키고 있고요. 네. 자, 그래서 어, 지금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구보를 하다가 반대 구보를 하려고 시도를 하려고 하다가 사실은 조금 아직 몰라갖고 제가 반대 구보를 예, 멈췄습니다. 지금 평보 삐렛 예, 연습하고 있고요. 예.
평보 pirouette, 예, 예, 굴레를 사용하지 않고 해도 충분히 잘 하더라고요. 예, 처음에 저도 되게 반신반의 했는데, 예, 굉장히 잘 말이 이해를 하, 하더라고요. 뭐 다른 말들도 그럴까 모르겠는데, 하여튼 레오는 많이 똑똑해서 그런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우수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보 출발도 좋았고, 예, 구보도 역시, 아, 굉장히 편안해 보이죠, 레오가. 예, 저 작은 원운동, 구보로 작은 원운동. 자, 이렇게 이렇게 작은 원운동 훈련하다 보면은, 어, 종래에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그, 예, bridleless riding 하면서 구보 pirouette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영상에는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은 레오는 현재 우리가 그, 그 bridleless로 어, piaffe passage도 한번 가르쳐 보려고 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에, 말이 완성도가 된다고 하면은 영상 올릴 거고요. 어, 충분히 가능하다고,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제가 저도 외국에 해외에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도 아, 이거 가능하겠다 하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대신 이제 어, piaffe passage를 가리키는 것이 우선이겠죠. 레오는 예, 레오는 마장마술 말이 아니고 장애물 말로 아주 어렸을 때 온 말이래 갖고 예, 좀 많은 교육이 필요하긴 합니다. 하지만은 음, 교육이 되게 주- 잘 받아들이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마주님하고의 신뢰감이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예, 제가 교육시키는데도 되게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물론 마장마술 말처, 말들처럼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이제 레오도 어느 정도 예, 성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너무 그렇게 고생시키지 않고 우리가 즐겁게 말을 타자 하는 차원에서 지금 bridleless를 하는데 그런 bridleless를 하, 아, 라이딩을 하더라도 예, 이것저것 마장마술 과목들을 한다고 하면 훨씬 더 격조 높은 운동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다시 또 레인 백도 하고요. 아까 좀 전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반대구보도 좀 했었고요. 지금 레그 헤딩 평보로 예, 연습해 보고요. 아, 레그 헤딩 할 때 한 네다섯 발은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막 풀려요. 예, 그- 그것도 재밌긴 한데, 자, 지금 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도 레그 헤딩 살짝 해보고요. 그래서 길게는 안 하지만, 물론 굴레를 사용하면 길게 하지만, 예, 우리가 굴레를 사용 안 할 때는 짧게 짧게 말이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정지는 굴레 사용할 때보다 훨씬 잘하죠. 발도 많이 아주 잘 모으고, 예, 아주, 예, 재밌게 훈련하고 있습니다.